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한국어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저 영상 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제가 스킨케어 소개를 하는 영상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일본어로 소개를 하는데 약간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일본어 왠지 어색해서 오늘은 한국어로 찍으면 좀 변할 것 같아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한국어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학교 친구들이 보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부끄럽긴 한데 제가 일본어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국어로 하는 게 약간 안 부끄러워서 일본어보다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한국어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이제 좀 이따가 나갈 것 같아서 짜잔, 이거 스킨케어부터 할게요. 진짜 전에 영상에서 일본어 하는 거 진짜 어색해서 일본말 잘 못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한국어로 못 찍고 친구들이 뭐 하는 것 같은데 다 이렇게 하면은 목에다가 그 다음에는 뭐 옛날에 전에는 잘 때 스킨케어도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화장하기 전에는 하고 그래서 이제 거의 없어요. 선크림 어디 갔지? 어디 가셨어요? 있었다. 이거예요. 이거 일본 거예요. 다 하면은 이거 오, 이거는 피부를 좀 톤업을 해주는 크림이고요. 이거 쓰고 근데 제가 그거 지금 여자 날이라 또 피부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생리 때는 약간 진짜 많이 먹고 싶어요. 그러니까 먹어도 먹어도 많이 먹어도 계속 배고프고 그때 살쪄요. 이 파운데이션은 이거 에프리스킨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전에 이것도 좋은데 이것도 좋은데 제가 요즘에 주문했어요. 뭐 주문했냐면 에스포아 이거를 주문했어요. 이거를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거 라벤더 랜드인데 그래서 뭐지? 보라색이나 핑크 메이크보다 제가 브라운 메이크를 좋아해서 브라운 메이크에 반짝반짝했던 거? 그래서 여기에 있는 컬러도 이렇게 많이 있는데 봐봐요. 이렇게 많이 많이 약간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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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거랑 이거랑 이거밖에 안 써요. <laughs> 이거 선배가 생일 선물해서 주셨어요. 제가 저한테 진짜 완전 잘해주는 선배인데 눈 메이크 다 안 끝났는데 눈썹을 그릴게요. 여기요? <laughs> 못생겼다. 여기를 할게요. 여기요. 이 컬러를 일단 그리고 여기 와인 파티 안에 있는 반짝 제일 큰 반짝반짝을 했던 컬러를 아이라이너도 할게요. 아이라이너는 그렇게 조금 살짝이만 해줘가지고 마스카라를 할게요. 저 원래는 마스카라를 뭔가 눈 무거워서 안 했는데 하는 게 좋더라고요. 그 다음은 쉐딩이에요. 쉐딩 쓴 거 이거예요. 이거 한 장. 근데 이거 이제 없어지니까 다시 써야 될 것 같아요. 친구가 선물을 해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실이. 저는 이거 몇 도냐면 진짜 안 되는데 220도까지 있는데 저는 그 222도나 202도 정도예요. 뜨거우면 좋다고 <laughs> 생각을 해서 근데 안 되는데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안 좋아요. 상태가 진짜 안 좋아. 다음에 이거 다이소에서 있는 건데 이걸 꼭 하이라이트예요. 그리고 이거 세수는 볼탓 살짝 볼탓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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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립 틴트는 제가 이거 쓸게요. 오늘은 이거는 마즈 이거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제가 샀던 색깔이 이렇게 4개나 있어요. 이거 좀 비슷한 색이고 이건 약간 오렌지색이고 이건 진짜 다크 좀 검은색, 보라색, rose pink? 모르겠다. 그냥 뭔가 좀 어른 여성 같고 이거는 여름. 이걸로 할까 오늘. 그리고 이건 약간 겨울 느낌. 근데 이거는 학교에서나 쓸 수 있는 변한 느낌이 저한테는. 그래서 오늘은 이거랑 이거를 하고 할까요? 일단 1번 어떤 색깔이냐면 그거 보여줄게요. 이런 색깔이고요. 보여요? 이렇게 돼가요. 근데 영상으로 보는 색이랑 실제 보는 색이 좀 다르긴 하다. 그리고 이 색은 어떤 색이냐면 약간 색깔 다르죠? <laughs> 잠깐만, <laughs> 입술이 잘 안 보이네요. 아유, 그러면은 어제 앞머리를 잘랐는데 어색해요. 오늘은 그냥 다 스트레이트로 할게요. <laughs> 자, 제가 머리 상태가 왜 이렇게 안 쳤냐면 염색을 좀 많이 해봤고, 근데 그렇게 뭐지? 보라색이나 그런 뭔가 색이 아니라 진짜 색깔로 하는 거 아니라 약간 노란색이나 검은색, 다시 노란색으로 한다면 다시 검은색 이렇게 해서 머리카락 아프대. 지금은 이렇게 약간 노란색인데 이렇게 보면 알 것 같은데 이제 지금은 좀 노란색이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이제 검은색으로 하고 싶어요. 검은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다음 앞머리요. 앞머리는 조주 이용해서 제 앞머리 있는 상태예요. 강아지들이 왜 그러세요? 아, 안 되겠다. 얼굴 크게 봐요. 와우. <laughs> 너무 못생겨가지고 저는 안 되겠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야 저요. <laughs>